선배님, 이제 저희 콜이 없는데 어떡해요?
자, 야, 자, 잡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요. 근처에요? 양주 근처? 네?
큰일 났다. 경기도 이천이요.
이천이요? 얼마나 걸리는데요?
하, 한 시간 십 분?
안 돼요, 선배님. 이거 안 돼요.
아, 이거, 이거 취소하면 나 그거 페널티 받아서 안 돼요, 이거.
아, 아 이거 안 돼요, 선배님.
아, 팔만 삼천 원이야. 아니, 나 자신 있어. 내가 일단 가볼게.
아, 이거 이천 어떻게 들어와요?
이천에서 어떻게
아니, 이거 기름값도 안 나와요, 선배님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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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아, 진짜예요.
본다.
진- 거짓말 아니에요.
어, 경기도 이천 봐봐. 경기도 이천 가는 거야. 내가 이천에서 잘 보여가지고 어떻게 서울 올라오는 거 한번 잡아볼게.
저 그냥 여기서 지하철 타고 갈게요, 선배님.
안 돼, 안 돼. 지금 그렇게 하면 어떻게, 나 이천을 어떻게 돌아오라고, 이천에서.
<laughs> 제가 갈게요. <laughs>
일단 지금 안 되면 이천에서 대전까지 한번 내려가 보자. 내려갈 때까지 내려가 봐.
대전이요?
아, 아, 이천 도착했다, 이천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아.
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 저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.
그 고객님이 오줌 매렵디야.
<laughs> 오줌이요?
길에서 싸시죠. 제가 세울 테니까. 차도 사십만 탔어, 그 차. 달달달달 떨면서 왔어. 아, 큰일 날 뻔해서 위험하더라고. 안에는 막 그 공구 장비로 꽉 차 있고. 집에 언제 가냐 우리. 빨리 빨리 자꾸 서울 올라가자 이제. 아,
시작, 씨가 말랐습니다, 선생님.
열심히 해야 돼 지금, 열심히. 남양주 서울 하나 떠주면 딱 좋은데 이거 지금. 아, 아.